여러분 반갑습니다. 수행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DXVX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들 DXVX 오늘 재료가 또 하나 나왔죠? 우리 DXNVX의 자회사인 이 에빅스젠이 안구건조증 치료제 신약의 저만 제형에 대해서 현재 국내 특허 출원을 완료를 했습니다. 우리 에빅스젠은 이 DXNVX가 최대 주주로 63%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에빅스젠에서 개발 중인 안구건조증 치료제는 기존 출시된 글로벌 타 제품들과 비교해서 차별적인 기전을 가진 제품으로 우수한 약효를 가지고 있고 기존 제품들 대비했을 때 안구 자극감이나 이물감, 시아림 등의 부작용이 매우 적은 것으로 현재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미 임상 일상을 통해서 안정성과 약동학적 특성과 내약성 등을 확인을 했고 내년 초에 미국 이 FDA로부터 임상 이상 사원 계획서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특히 이미 출원한 용도 특허에 이어 추가로 저만제용 특허 출원을 완료함으로써 현재 이 지식 재사건 기반을 공고히 하고 글로벌 안구건조증 치료의 시장에서 이 경쟁력 제일 중요하죠. 경쟁력 강화를 위한 개발 속도를 위해서 아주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에빅스제는 안구건조증 치료제 개발에 있어 이 글로벌 제약 바이오기업과도 현재 협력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조기 아우센스 아웃이라는 기술 수출에 글로벌 공동 인상 등 다양한 전략적 협력 방안을 통해서 이 안구건조증 치료제 시를 개발 속도를 높이는 전략을 다각적 방면으로 고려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DXN v x 또한 최대 주주로서 좋은 역할을 해줄 것이라는 점 보고 있고 그 중요한 건 여러분 정희가 지금 차트 계속 찍어서 올려 드리는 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조만간 시세 나올 것 같아서 찍어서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본격적인 차트 설명하기 전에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현재 주식에 너무 많은 손절하시거나 물려계셔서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7월 윤정이팀 가족방 7월 2일 무료추천주로 나갔던 한전산업이 현재 한 달도 안 돼서 60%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정확 이주도 안 돼서 우리 가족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절반만 매도처리 진행했고 절반은 현재 홀딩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18,000원에 매도한 물량만큼 다시 담아가기 위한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현재까지 총 누적 수익률로 봤을 때100% 100%, 100 수익권은 무난하게 넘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월 달, 8월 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이번에는 정말 큰 종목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8월에서 9월 총두 달간 홀딩할 예정이며, 우리 8, 9월 우리 주주분들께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이 종목은 현재 1차 시세가 약350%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현재 2차 시세의 수익률이 정의가 예상하기로는 214% 정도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1차 파동 이후에 현재 거래량 없이 차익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격 조정을 끝낸 후2차 시대 출발 직전입니다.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해서 최소 800% 이상 수익률을 줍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은 몇 년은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알리면서 몇년 기다리지 말고 줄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웁니다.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지금 거의 90% 이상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 도 아닙니다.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해요. 시총 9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며 현재 상반기부터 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도래했다고 입을 모아서 계속 말하고 있죠. 그중에 제일 수혜주로 꼽히고 있으며 현재 현대계열사와 3천억 원대 공급 계약 체계로 완료를 했고 또한 다른 국내 대기업과 이 M&A 이슈까지 여의도에 소문이 파다한 상태입니다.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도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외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계속 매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 수급이 들어온다는 것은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기도 이 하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언정 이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직전에 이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무료로 넣어드릴 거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 등 이렇게 적어서 문자 넣어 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해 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본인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개인들이 같이 수익을 보는 걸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이 세력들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해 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 819 7225번으로 폭 등 이라고 문자 보내, 주 시면 종목 공개 해 드리 도록 하겠 습니다. 자차트를 보시면 정희가 제일 좋아하는 골파기 모양 차트 나왔다고 그때 말씀드렸었죠. 1차 시대 출발하는 알리는 거라고 주봉으로 보시면 이저가로확 밀었는데 다시 한번 재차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이 부근 때 있잖아요 여러분. 이 부근 때 물량 지금 소화가 필요했기 때문에 현재 내일까지만 해서 이 정희 세력선 안으로 안착만 해준다고 하면은 재차 한번 다시 흐름 나와줄 거를 보고 있어요. 정희가 마지막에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을 때3 2 0 0원대 물량을 소화를 잘해야 된다고 말씀. 드렸었어요. 2부군 때죠. 이부군때 물량을 좀 소화를 잘 해줘야 됐었는데 역시나 차에 실은 매물들이 나와주면서 현재 정의의 장기 입형 세력서를 막고 현재 오늘 돛지 모양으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 돛지 모양에서 특별하게 보셨을 셔이 뭐냐면은 드디어 이 외인이나 이 투, 사모펀드 등 아주 투자회사들에서 지금 현재 매수세가 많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개인들은 또다 팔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앞으로 우리 DXMVX, 전 쌍바닥 찍었다고 현재 보고 있고요. 앞으로 흐름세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우리 주주분들 너무너무 궁금하시잖아요. 어디까지 조금 더 빠졌다가 올라갈지 아니면 어디까지 좀 반등이 나오질 대해서 찾기가 힘드시잖아요. 우리 DXMVX처럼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수익을 많이 못 보는 이유가 바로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인데 여기서 수익률 크기가 많이 나죠. 근데 이거를 정의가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보시 우리 가족분들만 현재 DXNVX의 추가적으로 나온 이 모멘텀과 그 증권가에서 현재 이 개인들은 알수 없는 나오고 있는 대비 자료들이 있어요. 이거 정의가 다 정리해서 넣어 놨고요. 그 제일 중요한 정의가 영상에서 다 풀지 못하는 이런 상연별 차트 시나리오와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신 우리 주주분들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더 중요하죠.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의 매도 타점까지 모두 다 정리해서 넣어둔 보고서니까요. 대응하시기 전에 무료로 먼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기를 좀 바랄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dxmvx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정의가 확인하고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정희 팀 가족발개시 우리 주주분들은 이 정의 매매 순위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영상 처음 시청하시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매일 수익 볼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이가 정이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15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하니 정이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 로 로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하셔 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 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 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해 보시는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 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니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0 1 0 8 1 8 9 7 2 2 5번으로 화이팅! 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3시 30분에서 3시 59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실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VIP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10년 비기가 들어있는 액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10번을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분한분 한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투자 전문가 윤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